시간이 지났습니다. 주기도문함으로 우리 예배를 기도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예, 우리 다 같이 일어서서 구호제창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교회를, 나라를, 교회를, 나라를, 교회를, 나라를. 예, 감사합니다. 예, 홀리파워 주제가 우리에게 소원이 하나 있네. 같이 하면서 간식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에겐 소원이 하나 있네. 주님 다시 오실 그날까지 우리 가슴에 새긴 주의 십자가 사랑 내 교회를 사랑케 하네. 내 교회를 향한 우리 마음 희생과 포기와 가난과 고난 하물며 죽음조차 우릴 막을 수 없네. 우리 교회는 이 땅의 희망, 교회를 교회되게, 예배 예배되게 우릴 사용하소서. 진정한 부흥의 날 오늘 임하도록 우릴 사용하소서. 아멘. 예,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간식 드시면서 퀴즈 하나 내겠습니다. 아까 그 양메리 권사의 이름할 때 메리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 분 아시는 분? 영어 시간에 메리 있잖아요. 아, 아니, 메리가 근데 영어식 표현에 하면 마리아를 메리라고 했지 않습니까? 성경에 그 서양 사람들 이름 보면 존은 요한이고 피터는 베드로고 뭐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혹시 제임스가 성경에 어느 분을 나타내는지 아시는 분? 제임스 아시는 분 없나요? <laughs> 제임스는 야고보를 영어로는 제임스라고 합니다. 피터는 이제 베드로고.
수고 많으셨습니다.